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 교수입니다. 자, 이 시간에 부동산 경매 권리분석 5번째 시간인데요. 자, 이 시간에는 가등기와 가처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가등기 그리고 가처분. 이렇게 가등기를 하고 가처분을 하는 것은요, 어떤 다툼이 있는 그런 권리관계에 대해서 임시의 지위를 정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인데요. <clears throat> 가등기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담보가등기. 요 담보가등기는 우리가 은행에서 근저당권 설정하고 돈 빌려오지요. 뭐 이게 담보가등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이제 거의 근저당권 설정하고 돈 빌려오는 건데요. 담보가등기는 근저당권 사촌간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주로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입니다. 소유권을 이전해달라고 이전 청구권 주로 가등기가 많습니다. 이때 소유권 이전해달라고 하는 청구권에 대한 가등기는 주로 등기 원인이 주로 매매계약이 많죠. 매매계약. 응? 매매 뭐라고 합니까? 매매계약이라고 하죠. 매매계약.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는 주로 매매계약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가처분은 여러분 가처분에는 한 100여 가지가 됩니다. 가처분. 그런데 부동산의 가처분은 처분금지 가처분. 처분을 금지하는 가처분이 주로 많고요. 뭐 점유 이전금지 가처분도 있어요. 점유 이전금지 가처분이 있는데 주로 처분금지 가처분이 주로 많습니다. 사례를 말씀드리면 처분금지 가처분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가 많죠. 부모님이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배우자가 있고 자녀가 3명일 때는 배우자는 상속 지분이 9분의 3입니다. 자녀가 3명 있다면 자녀들은 각자 9분의 2씩 상속을 받게 되지요. 그런데 자녀들 중에 채무관계가 있다면 상속을 포기하고 어머니한테 상속을 다 주게 되면 이게 바로 협의상속이지요. 그러나 그러한 상속 지분권자가 원래 자녀가 9분의 1을 상속을 받아야 되는데 빚이 있으니까 빚 채무가 있기 때문에 상속을 포기하지요. 이때 채권자가 9분의 2만큼 그 채무자의 지분을 가처분을 신청합니다. 처분금지 가처분. 그 등기 원인은 사회행위 취소로 네가 빚이 있으니까 상속을 포기한 거 아니냐 해가지고 처분금지 가처분을 걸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사행위 취소를 원인으로 한 뭐 소유권 이전 청구권을 해서 가처분을 걸게 되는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가등기부터 살펴볼까요? 자, 순위번호 1번 누군가가 소유권 이전했습니다. 등기 원인은 매매가 되겠죠. 여기 소유자가 나오겠죠. 이 사람이 지금 소유자인데 이 사람 지분에 대해서 가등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 이때 가등기나 가처분은 다 갑구에 오는 겁니다. 그리고 등기 원인은 매매 예약입니다. 그리고 여기 권리자는 소유자가 아니죠. 뭐라고 합니까? 가등기권자. 가등기권자 누구누구누구. 그리고 이 사람의 주소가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가등기 친 사람은 권리자가 뭐라고요? 소유자가 아닙니다. 가등기권자라고 하는 겁니다. 가등기권자. 그래가지고 이제 본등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뭐 이런 경우 주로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는 주로 매매 예약이 많다는 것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지금 소유자 이순자라는 분이 있다고 가정합시다. 근데 이분이 돌아가셔가지고 상속을 받게 됐어요. 이건 뭐 여자인가요? 남자. 이 갑돌이라고 합시다. 그런데 이분이 돌아가셔가지고 소유권 이전인데 등기 원인이 협의상속입니다. 배우자가 갖게 됐어요. 소유자 이순자 씨가 갖게 됐습니다. 아, 김순자라고 할까요? 배우자가 다 가졌습니다. 자녀들이 3명이거든요. 그럼 배우자는 원래 9분의 3이고 자녀들은 각각 9분의 2씩을 가져야 되는데 자녀들은 상속을 포기하고 어머니 앞으로 협의상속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때 그 채권자가 사행위 취소로 가처분을 신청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우선 2-1인데요. 이거 하기 전에 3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3번. 그러니까 소유권 경정등기 되기 전에 가처분을 먼저 하는 거예요. 여기 소유권 이전 자녀 9분의 2만큼을 가처분을 하는 겁니다. 가처분. 그러면 등기 원인은 가처분 결정이 되는 거죠.
등기 원인은 가처분 결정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권리자 및 기타 사항에서는 뭐냐? 채권자가 회수하는 것이 바로 뭐냐? 채권을 회수하는 것이, 채권 받을 것이 피보전 권리입니다. 피보전 권리로서 사회행위 취소를 원인으로 한, 사회행위 취소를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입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으로 가처분을 걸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처분 걸 때는 반드시 여기 뭐 있느냐? 금지사항이 있습니다. 여기 금지사항에는 등기부에 뭐라고 나오느냐? 매매하지 말아라. 증여하지 말아라. 매매, 증여, 전세권, 지상권, 저당권, 아니 임차권, 전세권, 일체행위를 금지한다. 그래서 등기부상에 금지행위 해가지고 매매, 증여, 전세권, 임차권, 저당권 등 일체행위를 금지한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9분의 2만큼을 가처분 건 거예요. 그러면 법원에서 사회행위 취소로 인한 판결을 받게 되면 바로 어머니 지분이 9분의 9에서 어머니는 9분의 7이 되고 그 자녀 앞으로 9분의 2가 상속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 소유권 경정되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소유권 일부가 바뀌었다. 일부가 변동되었다. 이것을 소유권 경정이라고 합니다. 등기 원인은 사회행위 취소입니다. 네가 부채가 있기 때문에 어머니한테 다 상속을 주고 자기 지분 9분의 2만큼을 상속을 포기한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사회행위 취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공유자 어머니는 9분의 7이 되겠죠. 그리고 자녀 이 아무개는 9분의 2가 되는 겁니다. 9분의 2. 그러면 이때 이게 이제 사회행위 취소인데 대위자는 누굴까요? 채권자가 되겠죠. 채권자. 대위 원인. 그러니까 채권자가 대위 등기를 신청한 것이죠. 소유권 경정 등기한 겁니다. 바로 이것은 대위 원인은 사회행위 취소가 되겠습니다. 대위 원인입니다. 대위 원인, 등기를 신청한 대위 원인은 사회행위 취소로서 소유권 경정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소유권 경정이 먼저 되는 게 아니라 아들 지분 9분의 2만큼 소유권 이전 9분의 2만큼을 가처분을 거는 거예요. 가처분 걸어가지고 이제 소유권 경정등기 하는 겁니다. 2번에서 협의상속받은 2번이기 때문에 이거는 주등기가 된다면 2-1번은 이거는 부기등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항상 소유권 경정은 부기등기로서 공유자 어머니 9분의 7, 자녀 9분의 2. 그래서 결과적으로 채권자가 9분의 2만큼을 가처분, 처분금지 가처분을 걸어놓고 판결에 의해서 이렇게 경매를 신청하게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가등기와 가처분은 갑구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가등기와 가처분은 갑구에 들어간다. 자, 이 시간까지 소유권, 갑구라고 하는 소유권에 관한 사항을 기록하는 것이 소유권 보존등기, 소유권 이전등기, 압류, 가압류, 그리고 가등기, 가처분, 그리고 강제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 임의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 그리고 말소등기입니다. 여러분, 말소등기는 등기원이 뭐가 되죠? 해제입니다. 압류의 말소, 가압류의 말소는 등기원인이 해제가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을구 소유권 이외의 권리에 들어가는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